안녕하세요. 시부모님과 남편을 쫓아낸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 만나게 된 건 제가 학원 생활을 한 지 십 년 차가 되었을 때였어요. 저는 당시 지방 소도시에 위치한 입시학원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저를 좋게 본 학부형 중 한 분이 남편과의 소개팅 자리를 주선해 주셨지요. 솔직히 내키지는 않았지만 워낙 지역이 작다 보니 거절을 했다간 괜히 안 좋은 소리가 나오진 않을지 학원 수업에 영향이 있진 않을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나간 자리였네요. 그렇게 만나게 된 남편은 직원 네 명을 두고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사업이냐고 하니까 외국으로부터 기발한 아이디어 상품을 수입해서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잘 아는 분야가 아니라서 그런가 보다 하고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뜨뜻미지근했던 제 마음과는 달리 남편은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이것저것 질문 공세를 퍼붓더니 뒤이어 자기 매력이라도 어필하려는 듯 별 시덥지 않은 농담도 하고 제 말 한마디에 과하다 싶을 정도로 호응도 하고 한마디로 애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도 몇 번의 만남을 더 갖게 되었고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까지 발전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남편과 연애를 시작했다고 하자 누구보다 기뻐한 건 다름 아닌 저희 친정부모님이셨습니다. 저희 친정부모님은 당시 친정오빠와 함께 미국에 살고 계셨는데 한국에서 혼자 지내던 저를 무척 애틋해하셨거든요. 대기업을 다니시던 친정아버지와 전업주부이시던 어머니가 미국에 가게 된 건 순전히 친정오빠 때문이었습니다. 친정오빠는 저보다 세 살이 많은데 고등학교를 마치고 바로 군대에 가더니 전역하자마자 미국에 있는 대학으로 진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어린 나이에 자기가 세워놓은 계획대로 차근차근 밟아나가는 오빠를 저희 친정부모님도 저도 무척 자랑스러워했어요. 그런데 저희 가족 모두 오빠가 대학교를 졸업하면 한국으로 돌아올 줄 알았는데 난데없이 대학원도 미국에서 가겠다고 하대요. 다행히 경제적으로 그런 오빠의 뜻을 지원해줄 상황이 되었기에 친정부모님도 그런 오빠를 말리시진 않았어요. 하지만 대학원까지 마치고 나니 또다시 한다는 소리가 아예 취직도 미국에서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는 솔직히 친정부모님이 반대를 하셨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내 나라 내 땅이 최고지. 남의 나라에 언제까지 있으려고 그러냐고요. 하지만 그런 친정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빠는 미국인인 지금의 언니와 연애까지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 이야기까지 꺼내왔고요. 그쯤 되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친정부모님도 더는 오빠한테 뭐라고 말을 못하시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해 겨울, 오빠가 결국 결혼을 했고 미국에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오빠 성격이 미주알고주알 소식을 전해오는 편은 아니었지만 이따금씩 보내주는 사진을 보면 누가 봐도 둘이 사이가 좋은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친정부모님도 저도 오빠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안심을 했지요. 그런데 저희의 그런 생각과는 달리 오빠는 또 무슨 바람이 불어서는 미국에서 사업을 하겠다며 친정부모님께 자금 좀 대달라고 조르더라니까요. 친정오빠가 저한테 도와달라고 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너무 뻔뻔해 보였어요. 그리고 그 무렵엔 친정아버지도 회사를 나오신 상황이었기 때문에 처음 오빠가 유학 갈 때하고는 상황이 많이 달라져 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친정부모님이 그럴 만한 능력이 안 된다고 포기하라 하셨답니다. 하지만 얼마 안가 다시 한번 오빠가 임신한 언니를 앞에 내세우고는 몇 달만 있으면 이제 자기도 한 집안의 가장이라면서 제발 이번 한 번만 더 믿고 도와달라고 친정부모님께 매달리더래요. 그리고 아들이 그렇게까지 나오니 친정부모님 입장에서도 모른 척 하시기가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친정부모님과 제가 같이 살던 아파트는 제 명의로 돌려주셨고 그 외 재산은 전부 다 현금화해서 미국으로 건너가셨습니다. 저에게도 같이 가자 하셨지만 저는 미국에서 살고 싶은 생각이 없었거든요. 아무튼 이후로 다행히 친정부모님의 자본 덕분에 오빠는 어려움 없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사업을 이어오고 있어요. 하지만 부모님 입장에선 저 혼자만 한국에 두고 온 게 오랫동안 마음에 걸렸던 모양입니다. 게다가 제 성격이 원래도 친구들을 만나서 노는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직장과 집만 오가는 생활을 하고 있었지요. 그래서인지 친정 부모님은 이따금 통화라도 할 때면 제발 누구라도 만나라고 취미생활도 좀 하고 그렇게 살라며 잔소리를 많이 하셨어요. 저는 들은 척만 하기가 일쑤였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제가 연애를 시작했으니 친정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교제를 시작한 이후로 남편과는 결혼 전까지 일 년을 만났고 꽃이 만발하던 봄날 양가 부모님과 지인들 그리고 친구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이제야 마음을 좀 놓을 수 있겠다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셨고 어머님은 그런 저희 친정 부모님의 손을 꼭 붙들며 제가 며느리가 아니라 당신 딸이다 생각하고 저를 돌보고 살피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솔직히 그때 저는 어머님의 그런 모습을 보고 제가 시부모 복이 있는가 보다고 생각했네요. 그래서 그때만 하더라도 지금과 같은 결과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정말이지 사람 일이라는 건 한치 앞을 알 수가 없다더니 그 말이 맞더라고요.
신혼살림은 제가 원래 혼자 살던 아파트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제 아파트는 세를 주고 남편이 가지고 있다는 이억과 제가 모아둔 돈을 합쳐서 시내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자기가 알아보니까 사업 때문에 아파트를 세금이 어쩌고 하대요. 그리고는 며칠 지나지 않아서 사업에 갑자기 일이 생겼다면서 급하게 그 모아뒀던 이억을 일단 썼다고 그러는데 제가 사업 쪽은 영 아는 바가 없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솔직히 그때 한참 애들 시험 기간이기도 했고 저는 저대로 친정 부모님이 안 계신 상태에서 혼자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은 게 제 잘못이라면 잘못이겠네요. 아무튼 그때는 남편이 하는 말들에 특별히 의심을 한다던가 안 좋은 쪽으로는 아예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어차피 제가 사는 아파트가 있으니 집 문제 자체에 있어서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유야무야 신혼살림을 제 아파트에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결혼 생활을 시작한 지 일 년여 만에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맞닥뜨렸습니다. 신혼을 즐길 틈도 없이 저는 아이를 가졌고 그렇게 학원을 관뒀거든요. 처음부터 애를 갖게 되면 애가 자기 의사표현을 할 때까지는 제가 직접 키울 생각이었기 때문에 학원을 관두는 데 있어서 아쉬운 건 없었지요. 굳이 따지자면 돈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동안 벌어놓은 돈이 있었으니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남편도 한 달에 사백 정도, 저보다는 적은 월급이었지만 두 사람 생활하는데 부족하진 않을 만큼 벌어오고 있었으니까요. 아무튼 이후로 건강한 딸아이를 출산했어요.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앞으로 남편과 함께 아이를 키우며 오손도손 즐겁게 지낼 줄로만 알았지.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상황에 제가 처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출산 후 제가 산후조리원에 바로 들어가기도 했고 그래서 친정부모님께는 애가 백 일 정도나 되면 한번 나오시라고 했어요. 특히나 친정아버지가 하루빨리 손녀를 안아보고 싶다며 아쉬워하셨지만 어쨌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딸아이의 건강이 우선이었으니 이해하신다 하셨고요. 그런데 산후조리원에서 나와 남편과 함께 집에 도착하던 날, 남편이 현관 앞에 도착해서야 하는 말이 지금 집에 어머님 아버님이 와 계시다는 거예요. 현관문을 여니 눈앞에 펼쳐진 건 정말 가관도 아닌 집안 꼬라지였습니다. 일단 저와 남편이 쓰던 안방은 어느새 어머님 아버님 차지가 되어 있었고 그런 와중에 어머님은 민망한 기색도 없이 잘 왔다며 저를 반기시는데 한마디로 여기가 내 집이 맞나 싶더라고요. 까놓고 말해서 제가 산후조리원에 입원해 있던 동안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두세 번 얼굴을 비추셨는데 그때마다 한 번도 합가의 히읗자도 꺼내신 적이 없었기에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더 믿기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한마디로 어머님 아버님과 남편한테 뒤통수를 세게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도대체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고 따졌더니 남편은 저더러 정말 복도 많다면서 하는 말이 장모님도 안 오시는데 시어머니가 애를 봐준다고 오신 거라며 오히려 몇 번이고 생색을 내더라고요. 막말로 누가 고마워하는 것도 아닌데 혼자서 난리였지요. 제가 어떻게 나랑 상의 한마디 없이 그런 일을 결정할 수 있냐고 물었더니 전부 다 저를 생각해서 그런 건데 뭘 상의를 하랸니다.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래서 나를 생각해서 내가 쓰던 안방도 내드렸냐 따졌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남편이 제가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을 짓고는 시부모님이 제일 어른이시니 당연히 방도 제일 큰 방에서 지내시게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대요. 막말로 이 인간이 무슨 효자병이라도 걸렸나 싶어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쨌든 짐은 이미 다 들어왔지. 애를 챙겨야 되는데 몸은 힘들어 죽겠지. 제가 뭔가 이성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동시에 가구며 짐이며 다 들여놓은 어머님 아버님을 당장에라도 내쫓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기에 일단 당분간은 남편 말대로 어머님께 딸애를 부탁드리고 저는 몸을 회복하는데 신경을 쓰기로 마음을 비웠지요. 하지만 한 달이 뭐예요. 보름도 되지 않았을 무렵부터 어머님과 아버님은 저와 딸애만 남겨놓고 외출을 시작하셨습니다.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네. 어디 가기로 했네. 별의별 핑계를 대시면서 말이에요. 그뿐만이 아니라 말로는 며느리인 저와 손녀인 저희 딸을 챙겨주러 오셨다면서 정작 제가 도움이 필요한 집안일이라던가 그런 쪽에 있어서는 아주 모른 척 하시대요. 그러면서도 당신들 빨래며 설거지는 끊임없이 내놓으셨고요. 한마디로 졸지에 저는 딸애 하나만 돌보는 것도 부족해 어머님 아버님이 벗어던진 속옷까지 빨아야 했을 만큼 온갖 집안일을 떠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도 부족해 어머님은 불난집이나 마찬가지였던 저에게 기어이 기름을 들이부으셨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하루는 어머님이 저한테 따질 게 있다면서 수유 중인 저를 작은 방에서 거실로 불러내셨거든요. 영문을 몰랐던 제가 무슨 일이라도 있냐고 어머님 아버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물론이고 아버님도 진지한 표정으로 이 집이 누구 명의로 되어 있냐고 물으시대요. 당연히 저는 제가 남편과 결혼하기 전 친정부모님이 사시다 제 명의로 넘겨주신 집이라고 이야기했지요. 그러자 어머님이 대뜸 그럼 결혼을 했으니까 공동명의로 돌려야지. 언제 돌릴 거냐고 내일이라도 돌리라는 거예요. 황당해서 결혼을 했어도 남편이 일 원 한 푼 보탠 게 없는데 왜 공동명의를 하느냐고 그렇게는 어렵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괘씸하다며 그럼 당신도 앞으로는 저희 딸을 안 봐주시겠다나요.
솔직히 그 말을 듣는데 아차 싶기는커녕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공동명의가 문제인 건지 아니면 그저 딸애를 봐주기가 싫으신 건지도 모르겠던 상황이었지만 이쪽이든 저쪽이든 기분이 나쁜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동시에 그간 저희 딸애를 봐주면 얼마나 봐주셨다고 저런 소리를 하나 싶대요. 게다가 솔직히 제가 살림도 다하고 밥도 다 차려드리고 어머님 아버님이 그렇다고 생활비를 얼마 보태주시는 것도 아니지 애를 살뜰히 봐주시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뒷말 나올까봐 한 달에 용돈도 백만 원씩 챙겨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돌아오는 말이 고맙다는 고사하고 앞으로 애를 봐주네 안 봐주네라니 기가 차서 순간 말문이 다 막히더라니까요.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저는 어머님 아버님 더러 그러면 애도 안 봐주실 건데 이 집에는 왜 계시냐고 내일 당장 짐 빼시라 했어요. 애 봐주신다고 하셔서 불편한 것도 감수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이제 안 그래도 되겠다고 덧붙이면서 말이지요. 그러자 이번엔 옆에 있던 남편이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면서 저한테 화를 내대요. 그리고는 이내 방에 가서 이야기 좀 하자면서 제 손목을 비틀듯이 잡아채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당장 손 놓으라고 악을 쓰면서 도망치듯 제 지갑하고 차키만 챙겨서는 현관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솔직히 집에 딸애를 혼자 두고 나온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그렇다고 버티고 있다가는 저부터가 한 대 맞을지도 모르겠다 싶었거든요. 그리고 그럴 경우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저를 지켜주실 분들도 아니었고요. 그렇게 혼자 삼십 분 정도 달려서 호텔에 도착했더니 남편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뭐라고 떠들지 드러나 보자 싶어서 받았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지금 뭐 하자는 짓이냐며 엄마라는 여자가 애까지 놓고 그렇게 나가면 그만이냐고 그따위로 할 거면 두 번 다시 집에 들어올 생각 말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돌았냐고 눈에 뵈는 게 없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는 그 집이 누구 집인지나 알고 하는 말이냐고 쓸데없이 헛소리 지껄이지 말고 당신이나 내일 당장 당신 부모랑 같이 짐 빼라고 했네요. 이튿날 저는 불안하고 떨리는 마음을 다잡으며 제 집으로 향했습니다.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서니 보란듯이 어머님 아버님 신발도 남편 신발도 신발장 앞에 널브러져 있었지요. 솔직히 제 말대로 짐을 싸서 나갔을 거란 기대는 없었기에 실망하지도 황당하지도 않았지만 주체가 안 될 만큼 짜증은 나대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집에 들어온 저를 보고는 그러면 그렇지 네가 이럴 줄 알았다면서 당장 안방에 가서 시부모님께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리라는 거예요. 제가 남편더러 그럴 일은 없을 거니 꿈깨라는 말과 함께 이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남편은 제 이혼 소리에 꽤나 충격을 받은 눈치였습니다. 그리고는 기껏 한다는 소리가 이혼하면 딸애를 안 보여줄 거라나요. 그러면서 엄마가 돼서는 딸을 안 보고 살 수 있겠냐고 빈정거리대요. 그리고 또 한다는 소리가 제가 먼저 이혼 얘기를 꺼냈으니까 양육권과 친권은 다 자기 거라고요.
하지만 저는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필요하다면 딸애도 남편에게 주고 이혼을 할 생각이었어요. 요즘이 옛날처럼 쉽게 연락이 끊어지는 사회도 아니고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안 보고 살던 사람들도 며칠 만에 찾아내는 세상이잖아요. 그러니 남편이 보여준 애만 해도 결국 저나 딸애가 서로 만나고자 하면 쉽게 만날 수 있을 거란 확신이 있었지요. 그래서 남편더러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딸아이 양육권도 친권도 다 가지라고 대신 이혼도장 찍고 내 집에서 당장 나가달라고요. 남편은 계속해서 제가 자기 예상과는 다른 자세로 나오니 환장할라 하대요. 애를 볼모로 들이대면 제가 그렇게는 못한다며 자기 바짓가랑이라도 잡고 늘어질 줄 알았나 봐요. 저더러 모성애도 없냐면서 딸애가 불쌍한 애 어쩌네 악을 쓰는데 솔직히 저 눈 하나도 깜짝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남편이 결국 속내를 털어놓더라고요. 아들 며느리 집에 들어가서 산다고 본가 전세 계약도 연장 안 하고 올라오셨다면서 저더러 한 번만 없던 일로 생각하고 넘어가 달라나요. 하지만 어머님 성격이라면 분명히 얼마 못 가 그놈의 공동명의 이야기를 또 하시고도 남을 분이셨거든요. 그리고 제 집에서 제 딸 키우면서 제가 왜 어머님 아버님 눈치를 봐야 하나요? 저는 남편에게 더는 할 말 없다고 그냥 협의이혼을 할 건지 소송을 갈 건지 그것만 정하라 했습니다. 어느 쪽이든 상관없지만 소송으로 하면 당신이 오히려 나한테 위자료를 줘야 할지도 모른다는 조언 정도는 해줬고요. 그리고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남편과 저는 협의이혼을 했어요. 양육비 핑계로 남편과 얽히는 게 싫어서 한 달에 오십만 원씩으로 계산해 십 년치로 육천 먼저 받았고요. 아, 시부모님은 상황이 어려워지셨습니다. 일단 아버님은 아주버님 내에서 지내게 되셨는데 보아하니 거기도 아주버님하고 형님하고 얘기가 안 된 상황이었나 봐요. 그래서 형님이 이게 다 무슨 일이냐며 저한테 전화를 걸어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남편하고 둘이 일단 오피스텔에서 지내게 되셨더군요. 이제 손녀 말고 다 큰 아들 케어해주게 되셨으니 기쁘시려나요? 아무것도 모르는 딸아이를 보고 있으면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 있는 친정 식구들과 여러 가지로 고민 중인데 일단은 머리도 식힐 겸 여행을 다녀오려고요. 솔직히 가서 부모님이나 오빠네 부부 사는 것도 보고 그 집 애들도 보고 괜찮겠다 싶으면 아예 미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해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든 마음 굳게 먹고 열심히 살면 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